홍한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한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눈에 띄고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이름은 바로 박서진이다. 독특하고 혁신적인 음악 스타일로 그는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며 이 장르를 선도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 곡을 관객들에게 선보일 뿐만 아니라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많은 젊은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는 트로트 멜로디에 로팝, 힙합 등 현대적인 음악 요소를 능숙하게 결합해 독특하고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탄생시켰다. 그의 대표곡 거울거울은 기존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어필을 가했다. 또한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생동감 넘치는 퍼포먼스도 돋보인다. 그는 전통악기인 장구를 배경으로 삼았을 뿐만 아니라 공연예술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장구의 파워풀한 리듬과 역동적인 안무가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한다. 박서진은 음악과 춤이 어우러져 완벽한 조합을 이루며 많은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이천십구 년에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프로그램 오 연승을 거두며 눈부신 성과를 거뒀고 불후의 명곡으로 사백사십이 점이라는 인상적인 점수를 기록하며 신기록을 세웠다. 이는 그의 노래 실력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대중의 사랑도 드러났다. 이천십팔 년 팔월 박서진의 첫 단독 콘서트는 단 십 분 만에 빠르게 매진됐다. 이는 그를 향한 관객의 사랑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다. 이후 진행된 콘서트 역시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의 마음속에 박서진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특히 그의 인기는 국내뿐만 아니라 동남아, 일본 등에서 성공적인 공연을 펼치며 해외로도 확산됐다. 이는 트로트 음악이 한 세대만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음을 입증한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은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와 어머니를 챙기는 따뜻한 마음씨를 지닌 인물이다. 이러한 것들이 팬들의 마음속에 친밀하고 감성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 오 년 동안 박서진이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며 트로트 음악의 영역을 더욱 발전시키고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이 다재다능한 남자의 놀라움을 기다리자.